만국을 치고 저희를 철장으로, 철장이 뭔지 알아요? 예? 쇠 철자, 긴 장자, 긴 쇠막대기야. 그죠? 큰 철장으로 만국을 치고 다스린단 말이야. 안 깨질 게 어떤 심판을 이야기하죠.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겠고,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는 장면이 앞에 나왔지요? 예, 그거 봐요. 심판받을 때 맹렬한 포도를 밟고 그 옷과 그 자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무슨 이야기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인 예수가 이 땅에 와서, 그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받았다. 그러면 이 땅에 어떻게 사는 겁니까? 폼 잡고 큰 소리 치고 잘난 척 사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그죠? 고난 속에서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음 주에 천년왕국 이야기, 천년왕국의 성도들이 천년 동안 살아간다는 것은 이 땅의 지구 역사를 이야기, 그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핍박받고 핍박 속에서 흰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을 왕노를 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왕노를 하고 있단 말이야. 예? 이상한 사상을 가지고 나중에 천년왕국 들어가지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아시죠? 자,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두 문단이죠. 십구 절에 또가 있으니까. 그럼 십칠 절부터 십팔 절 그것도 보니까 새들이 와서 뭐 고기 다 뜯어먹고, 예. 또 이십일 절에도 새가 고기를 배불리 먹고, 똑같은 이야기인데 왜 두 개를 하고 있을까? 차이점이 뭡니까? 십칠 절은, 십칠, 십팔 절은 누구에게? 왕, 장군, 장사, 말탄자, 자유자들, 종, 이 뭡니까? 마귀를 따르는 인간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음 밑에 십구 절부터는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 이건 최고 지도자들 내지 짐승까지 나왔으니까 사단이다 말이야, 사단. 그죠? 사단의 사주를 받은 최고의, 앞에도 왕이 있고 뒤에도 왕이 있죠. 최고 지도자들과 최고 지도자들에게 샤머니즘을 불어넣어준 사단. 그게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나온단 말이에요. 똑같이 새에게 집어먹히고 다 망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두 개를 분리해서 왜 한 번 할 걸 두 번으로 반복했을까? 중요하다 이놈아, 이 말이에요. 샤머니즘이 뭐예요? 샤머니즘의 중심에 샤먼이라는 인간이 있는데, 이 인간은 고대 사회에서는 주술사 내지 종교 지도자였고 그 사회를 리드하고 지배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가 신탁을 받았다. 신에, 신에 의해서 신이 내렸다 해서 너가 무조건 순종해라. 이런 식으로 고대 사회를 끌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신과 인간의 중간에 매개체로 와 있는 사람이 샤먼, 그 사람이 가진 사상이 샤머니즘이라. 그럼 이런 사상들이 어디서 나오냐 그러면은 인간이 항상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한계가 오죠. 누구든 그죠? 그 한계가 왜 오느냐 그러면은 나에게 강력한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죠? 소원이 없으면 한계를 느끼지 않고 그냥 흐물흐물 지나갑니다. 그죠? 목표가 있고 소원이 있고 욕심이 있기 때문에. 예. 그 한계가 모든 인간의 고대부터 예를 들어서 사냥을 갔다가 잘 잡히는데 오늘 하나도 못 잡았어. 개미 한 마리도 못 잡았어. 그때 아 우리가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야 우리 능력으로 한계가 있으니까 신을 한 불러보자 하는데 아무리 불러도 안 돼. 그래서 그 중에 신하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서 그 사람이 샤먼이고 그 사람이 우리나라 옛날에 이야기한 무당이란 말이야. 박수고. 그런데 문제는 샤머니즘, 무당굿하고 이런 거는 그 초점이 어디에 있어요? 신에게 초점이 있어요? 나에게 초점이 있어요?
나의
그렇죠. 내가 한계를 느껴서 더 잘 돼보려고 능력 있는 뭔가 세상 밖에 뛰어난 창조주라든지 뛰어난 신, 그 이 세상에서 인간보다 뛰어난 존재를 신이라고 다 여겼으니까 그 신의 힘을 빌어서 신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나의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이게 샤머니즘이라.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종교적이다. 그죠? 다 종교적인데 두 가지 부류로 나눈다. 내 뜻을 꺾어버리고 신의 뜻을 받아서 살아가는 게 진정한 나를 위한 길이고 행복이다 하는 부류가 있고, 한 부류는 똑같이 예배도 드리고 무당굿도 하고 불교에 가서 절간에 가 절도 하고 다 하는데 목적이 뭐다? 내 잘 되기 위해서 신을, 신의 도움을 받는 것이다. 이런 종교가 하나 있다고. 그런데 봐요. 나를 버리고, 자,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자기 부인이 제일 번입니다. 자기 부인한단 말은 뭡니까? 나는 무능하다, 죄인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원초적인 죄는 아담과 하와처럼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보려고 내 스스로 선악을 판단해보려고 그걸 버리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다 말입니다. 내 판단을 버리려고 하나님 판단대로 살아가려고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죄 덩어리이기 때문에 나를 버리고 하늘나라의 것을 끌어들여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 보세요.
모든 종교나 종교는 다 무당, 무속 신앙화되어 있는데 기독교까지도 그런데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현세의 힘이, 현세에 잘 되고 자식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내가 평안하게 살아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하는 현세적인 모든 것들, 그죠? 이게 얼마나 강력하면 종교를 지금 기독교가 다 잡아먹었는데 그거는 거기는 구원이 없어요. 구원은 예수님처럼, 그죠? 자기를 버리고 하늘 보좌까지도 완전히 버리고 이 땅에 와서, 그죠? 고난 가운데 살다가 마지막 대속제물로 죽어버린 거예요. 여기까지가 신앙이라고 이 땅에서 이거 배우다가 정말 이런 나라가 있나 하고 가고시 미치는 것이 천국이요. 신의 힘을 빌어서 이 땅에서 자식이 잘 되고 내가 건강하고 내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지고, 이건 뭐다? 샤머니즘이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보면 우리는 네 가지 이름을 가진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그죠? 샤머니즘을 부인하고, 예, 예수의 네 가지 사상을 따라가는 자들이다. 그 자들을 세마포를 입고 따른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그죠? 예. 우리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이 땅에서 어떤 왕으로 살아가셨는지를 알고 그대로 살아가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봐라, 너 그 샤머니즘 그대로 가지고 그 정신으로 살아가면 너희는 깡그리 망한다. 내가 거듭 반복해서 말하는데 망한다. 이래 되어 있어.